지금 여기에 염화칼슘, 황화나트륨, 요오드화 칼륨, 탄산나트륨, 또 여기에는 질산납,
응?
여기에도
색깔이 왜 변하나요?
이온 반응, 염화칼슘, 황화나트륨, 요오드화 칼륨, 탄산나트륨, 여기에 질산납 넣은 상황. 자, 이온 반응이 여기 더 전자를 얻기 쉽거나 잃기 쉬운 곳으로, 아니,
해서 결합을 해?
응, 결합. 여기 염화칼슘, 황화나트륨, 요오드화 칼륨, 탄산나트륨 했고요. 자, 질산납을 여기 투입해가지고 이 앙금 반응이 일어난 상황인데요. 자, 여기 있는 건 염화납, 그리고 이거는 황화납, 이거는 아이오딘화납, 그리고 이거는 탄산납,
그렇게 됐군요. 색깔이 아주 이쁘네요.
아, 질산납, 이 뭐지? 아, 질산은. 이게 질산은. 자, 그 다음, 황산고리.
자, 이렇게 해서 생긴 건 뭔가요?
염화은, 은, 염화황, 아이오딘화 은, 아, 황화은, 염화은, 아, 아이오딘화 은, 또 탄산은 이렇게 생성됐고, 황산고리는 발견하기 쉬워요. 색깔이 달라서. 실험 성공.
여기 좀 더 부어줘야 될 것 같은데.
자,
요 마지막 줄에는 뭐예요?
황산화칼슘 맨 첫 번째가, 그 다음이 황화구리, 아이오딘화구리, 그리고 탄산구리.
그렇군요. 오늘 실험은 정확히 무슨 실험인가요?
앙금 생성 실험.
요거 설명해줘.
이게 황산칼슘이거든요. 그게 석고래요. 여기 설명서에서 나왔는데. 자, 앙금이 보여야 하는데 여기 황산칼슘이 다 물에 녹아버려가지고 안 보입니다.